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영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잘 지냈어요? 네. 지금 이제 세 번째 관에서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, 뭐 계속 드릴 말씀이지만 올해도 씨지비에서 탁쇼를 만날 수 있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간혹 어, 이렇게 보시다가 아, 내가 왜 여기서 나오지 하는 그런 당황스러운 장면들이 있으실 수 있는데 <laughs> 여자 주인공 데뷔를 축하드리고요. <laughs> 어, 저 위에도 안녕. 네. 어, <laughs> 뒤에도. 음. 아, 아 맞다. 두 시, 두 시에 그 영불세 일 기, 어, 뭐, 그 발판 그거 한다 그랬잖아요. 어, 어떻게 영화 보느라 못하겠네요. <laughs> 영화 보고 하면 되니까, 그죠? 아, 아, 음. 아, 또, 잠깐만, 아까 뭐라 얘기해야 되는데. 뭐라고요? 올라가 보라고? 안 올라가라고? 어. 아, 왼쪽도 오라고? 어. 아, 그리고 영화 이제 보시다 보면, 어, 아까 말씀드렸지만, 그 중간중간에, 어? 왜 나와야 되는 노래가 안 나오지? 하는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. 그건 이제 뭐, 영화의 진행상, 그다음에 또 저작권 문제 여러 가지 등으로, 어, 영화사 쪽에서, 아, 통영 측 쪽에서 이렇게 알아서 잘 편집을 하신 거니까 감안하고 보시면 됩니다. 네. 그리고 뭐 우리끼리, 우리끼리 아는데, 어, 여기 그 노래 불렀었는데 하고 뭐, 그죠? 뭐 그러는 거 아니야? 어, 우리 여기 무슨 노래였지? 기억이 안 나는데 무슨 노래였지? 에스알이 다 가르쳐 줄 거예요. 몇 번 트랙이지? 네. <laughs> 재밌게 보시기 바랍니다. 네. 아, 다 봤다고? 네. 나도 어제 봤어요. 네. 나도 어저께 이렇게 혼자 몰래 와가지고, 아, 그, 요런, 아, 이런 복장에 빨, 빨간 모자. 아니, 직원분, 직원분들이 그렇게 이, 입고 계시길래 살짝 변장 아닌 변장을 해봤는데 다 걸렸네. 자, 타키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희 다섯 명 호명 드릴 거고요. 추첨되신 분은 티켓이랑 본인 휴대폰 가지고 내려와 주시면 엠티 머그컵이랑 사진 함께 찍어드립니다. 다섯 명 받겠습니다.